요즘 날이 무척 푹하죠. 지난 밤 사이에도 서울을 비롯한 중부 곳곳에 열대야가 나타났는데요. 낮 동안에도 대기가 습한 가운데 서울 기온이 30도까지 오르는 등 무척 후텁지근하겠습니다. 또 전국 곳곳에 최고 40mm의 요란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오늘 대부분 지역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대기가 무척 불안정한 상태고 제주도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아 비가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전국 하늘이 종일 흐리겠고 제주도에는 최고 60mm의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방은 산발적으로 소나기 구름이 만들어지면서 갑자기 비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겠고요. 또 대기 중의 습도는 전국이 70% 이상을 보이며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오늘 서울 30도, 수원 31도, 대전과 원주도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도 30도 안팎 기온 보이겠습니다. 전주 29도, 광주와 대구 30도로 예상됩니다. 오늘 제주도에 영향을 주는 장마전선이 점차 북상하면서 내일과 모레는 전국에 막바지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주말까지 많은 비가 내린 뒤 올여름 장마가 끝이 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